근과 계수의 관계를 했는데 3차 방정식도 우리가 한번 간단하게 3차 방정식은 지난번에도 한번 선생님 설명해 줬죠. 지난 시간에도. 자, 세근이 알파, 베타, 감마면 x-알파, x-베타, x- 감마고 최고차항의 계수만 내가 모르는 상태에서 3차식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. 그지? 자, 여기에서 스타트를 좀 하면, 자, 요 모양 좀 볼게요. 요 모양 좀 신기하게 재밌게 생겼죠? 2가 반복됩니다. 우리가 이 2가 x라고 한번 해보자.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. 내가 어떤 식이 있어. 어떤 식이 있는데 얘가 x-알파, x- 베타. 봐봐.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고 세근이 알파, 베타, 감마잖아. 이건 이제 적을 필요 없어요. 이걸로 갈게요. 그럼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지. 3차식을. 여기에 x 대신에 2를 대입한 식이지, 얘는. 그죠? 그래서 f의 2는 2-알파, 2-베타, 2- 감마가 되잖아. 즉, 얘가 결국 뭐라는 거야? F의 2라는 거고, f의 2는 여기다가 2를 대입해보면 알 수 있다는 거지. 그럼 대입하면 8-8 플러스 2-3이라서 마1이 나옵니다. 알파, 베타, 감마를.